안녕하세요. 아빠들의 자유와 취미를 응원하는 자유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있으면 편리한 낚시용품 두 번째입니다. 자, 오늘 있으면 편리한 용품은 핑템에서 나온 자가점착식 타월인데요. 우리가 낚시를 하고 나면 이제 사용했던 이런 뭐 에기, 봉돌, 뭐 이제 기디버드 크래프트의 클램프인데 이게 이제 물에 다 젖어 있습니다. 요런 거를 뭐 어디 닦아서 그때그때 좀 넣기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어디 한 군데 그냥 싹 쓸어 가지고 집어 넣었으면 좋겠는데 또 태클 박스 안에 그냥 집어 넣게 되면 다그락거리면서 좀 부딪힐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걱정이 있는데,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쓸모가 있지만 낚시할 때는 요런 좀 파우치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안쪽에 보면 이제 벨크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수건끼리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면 붙어 가지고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 관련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좀 이제 낚시하고 쓴 요 태클들을 어떻게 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빼주고요. 자, 넣어야 할 용품들 이렇게 이제 뭐 물에 젖어 있고 바닷물에 다 젖어 있기 때문에 그냥 또 태클에 넣으면 다른 거에 바닷물이 묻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펼쳐가지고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바닷물이 묻어 있는 상태고, 이 트레이 자체는 뭐 그냥 대충 이렇게 털어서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요 이제 뭐 녹이 발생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뾰족한 부분도 있고 해서 이런 타월 안에 싸서 넣으면 좋은데, 이게 또 가다가 풀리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수건에다 넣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이런 자가 점착식, 그러니까 들러붙는데 이런 형태로 말아서 넣게 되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에기 같은 것도 사이에 이렇게 놓고, 봉돌도 젖어 있는 상태 그냥 집어넣습니다. 말아서 접고 접고 접어서 이렇게 하면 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풀리지 않아요. 요만큼 붙었는데 상당히 이거 이 상태로 그냥 태클 박스에 집어 넣으면 끝이에요. 됐죠? 간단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릴. 보통 이제 낚시를 갈 때 메인 릴, main rod 이렇게 두 세트를 보통 가져가실 거예요. 그런 것도 이제 뭐 릴 파우치에다 넣을 수도 있지만 바닷물이 젖은 상태에서 좀 넣기 그렇다. 그러면 요것도 자, 이렇게 펼쳐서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여기에도 이렇게 하나. 그래서 이렇게 접고 싶은 모양대로 접으면 됩니다. 접고 접어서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잡고 흔들어도 풀리지 않아요. 모양도 스파이더맨 모양. 그래서 이제 낚시 끝나고 정리할 때 이제 빨리 정리하고 선실에 가서 누워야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장거리로 오신 분들은 이렇게 후다닥 정리하고 태클 박스에 그냥 싹 집어넣으면 끝나는 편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이 2리터짜리 생수병을 넣고 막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도 절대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태클 박스에 요 두 개를 그냥 집어 넣는다고 해도 뭐 어디 돌아다니면서 부딪히거나 충격을 받고 파손이 될 우려가 없어서 마음이 놓이고, 무엇보다 이렇게 좀 대충 붙인 건데도 이렇게 풀리지 않고 있는 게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낚시를 하면서 있으면 편리한 용품들에 대해서 다뤄보는 이제 뭐 말하자면 코너 같은 건데, 이런 것들도 있다라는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우리 아빠들 나가시는 출조마다 모두 만쿨하시고요. 이상 저는 아빠들의 자유와 취미를 응원하는 자유아빠였습니다.